모든 것을 보여주마. 천체 1편. 안녕, 나는 국립부산과학관 마스코트 피용이라고 해.
안녕, 내 이름은 띠띠야.
오늘은 우리 같이 천체투영관에 가보자.
천체투영관이 뭐야?
천체투영관은 천장에 있는 커다란 화면으로 별과 별자리를 관찰하고 재미난 영상을 보는 곳이야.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매표를 하거나 직접 와서 표를 구매할 수 있어.
좋아.
들어갈 땐 직원의 안내에 따라 기장 안심콜로 전화하고 열을 재면 돼. 간단하지?
우와, 여긴 대기실이야? 커다란 달 모형이 너무 멋있어.
물론이지, 별자리도 볼 수 있다고. 그럼 우리 이제 상영관으로 가볼까?
응, 좋아, 좋아. 우와, 천장이 전부 스크린이네. 엄청 크다.
궁수자리입니다. 이 부근에는 멀리 떨어져 있는 성단과 성운들이 많습니다. 석호 성운으로 알려진 M8은 망원경으로 보기에 아주 재미있는 성운입니다. 소용돌이치는 기체와 먼지로 가득 찬 이 거대한 구름에서는 그래서 8월에 나타나는 이 유성우를 페르세우스 유성우라고 부릅니다.
신기한 별자리 이야기 너무 재미있는걸. 그런데 저 커다란 천장에서 영상을 볼 수 있는 게 너무 신기해.
투영관은 아치형의 동그란 형태로 되어 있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 화면이 8개로 나눠져 있어. 우리 다음 편에서 천체 투영관의 영상에 대한 비밀을 풀어보자.
너무 너무 궁금해.
그럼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!